아주 좋소.
아니 이러는 자리 여기 여기 있잖아요.
보내버려.
여기 여기 임형님 지금 올
야, 요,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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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하나 일로 와.
절단 맞잖아요.
하나 일로 와.
잠시만요. 저 최대한 투력을 높이고 있긴 한데.
아니야, 너가 투력 높여도, <laughs> 투력 높여도 너가, 너가 할 건 이거밖에 없어.
아니야, 필요 없어.
일로 와. 일로 올라와, 일로. 아니, 저거 밟고 오던가.
그냥 그냥 올라갈 수 있.
자, 너 여기로 들어가.
여기 들어가 이씨.
<laughs> 아니, 아니, 앉아서 나오지 마.
이거
자가격리다.
밥 시키지 말고 이 새끼 밥 시키고 있네. <laughs> 와, 밥 시키면서 레이드를 해도 깨는.
근데 나 내 거 앞에 뭐 터지는데?
뭐야?
뭐야?
야,
<laughs> 내 거 앞에 뭐 터지는데?
야.
어? 아, 밥 뭐 시켰어?
나 카구리.
아, 나는.
에?
너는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.
씨발.
<laughs>
나 왜 모르겠다.
일로 일로 나가면 돼요.
나가면 바로 떨어지거든? 칼질로.
안녕히 가세요.
아니, 그니까 다 들고 가라고.
바로 떨어진다고 말하고 있는데.
<laughs> 다 들고 점프해서 이쪽
나, 나도 나가볼래.
오케이, 빛 좀, 빛 좀 비추고.
왼쪽으로 뛰어야 돼. 왼쪽으로 나온 다음에 일로 와.
왼쪽 왼쪽.
아, 진짜.
아,
아, 됐다.
아, 그러니까 밥 먹는 손, 똥 싸는 손 이렇게 구분해줘야 돼요. 들어가서 왼쪽으로요?
왼, 어.
어, 왼쪽. 밥 먹는 건 쪽으로.
왼 대각선으로 약간.
아니 길을 봐야죠. 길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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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지.
어허.
내가 늦었어.
아니 이거 어, 빨리 깨야 나 라면 먹는다고.
세 번만 더 리트합시다 우리.
여기는 뭐 틈새로 이렇게 올라와도 되고.
어? 힘들라면?
어?
와, 존나 재밌다.
오케이.
막 뭐, 이, 막 쏘는데 뭐를?
어, 쟤네 계속 계속 와.
맞으면 설마 저거 맞으면 죽, 죽는다는 그런 건 아니겠죠?
보고 있었는데.
너 저거 냄새만 맡아도 죽어.
살짝 지금 환희는 몰락자가 와서 귀에다 욕만 해도 죽는 그런.
<laughs>
네. 몰락자 데리고 와가지고 야 이 씨발놈아. 대가리 뒤지고.
아! 억압 다음 분.
아, 저요.
저요. 어, 뺏겼어.
<laughs> 어감 넣었어요. 어감 넣었어요.
오케이, 억압할게요. 누가 또 뺏어갔어요.
억압 넣어놨어요?
또 먹어야지.
싸, 내 거다. 아니! <laughs>
<laughs>
너무 늦었어.
순발력도 없네.
순발력도 없네. 아, 이제 안 뜬다.
다음이 당신.
우리 달리는 대로 천장으로 달려와. 어, 환희 뒤에 온다. 뒤에 온다. 환희.
여기서 여기 막혔어, 막혔어.
환희 뒤에 온다.
아주 내가 가서 위에 안
환이 죽나?
살려줘.
환이 죽나?
주선 터진다!
과연 과연 과연.
안 죽은 것 같은데?
저거 speedrun 팀 보니까 안 죽는
안 죽었다. 안
안 죽었다 안 죽었다 진짜.
<laughs> 제이피님 안 죽었어. 모든 걸 잃은 남자.
제이피가 천목을 먹으러 갔어요.
<laughs> 살리려고 해.
어 이걸 살리면 저 자살을 어떻게 하라고?
딱 한 발 됐다.
나는?
<laughs> 솔직히 렉이 날아다니잖아. 렉이 따라가.
좋다.
<laughs> 너 혼자 남았어 이제.
<laughs> 여기 있다.
총알 없는데?
아니 지금 저걸로 죽을라.
야 빨리 머리 머리 드림이라고 뭐하는데 황총.
빨리 입에라 넣고 쏘라고 빨리.
저 아니 저 저 그거 해주면 저 부활해주면 그거 해줄게요.
야, 지금 머리도 없고 총알도 없대.
먹고 남은 새우젓.
너무 야하다.
야해?
진짜 진짜 대체 뭐가 어디가?
새우.
너는 넌 혹시 머리에 뇌수 말고 막 그냥 액 같은 걸로 차 있나?
환희를 보면 와, 딱 랭이 친구구나 딱 나와.
무슨 소리세요?
<laughs>
그거는 마치 제가 본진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.
아니 친구라서 똑같다는 거지.
저는- 저는 정상인데 환희한테 물든 겁니다. 금묵작 모르십니까?